오세훈 선수가 골을 몇 골이나 넣었는지는 아십니까? 2골 넣었어요. 2골. 이호재 몇 골 넣었죠? 15골 넣었습니다. K리그 공격수 그리고 J리그 공격수 이런 걸 떠나서 시즌 15골과 2골 차이가 굉장히 크죠. 왜 이런 상황이 펼쳐졌는지, 그리고 지금 마치다의 상황은 어떤지 이거를 포항 팬이자 마치다 팬 입장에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준비를 해왔습니다. 수비수냐고? 실제로 수비수 선수가 골을 더 많이 넣었어요. 그러니까 센터백 오카무라 선수가 4골 넣었고요. 그리고 사이드백 하야시 선수가 4골 넣었고요. 센터백 쇼지겐이 3골 넣었고요. 근데 이 마치다 젤비아에 대해서는 이제 K리그 팬분들도 많이 아실 겁니다. 마치다는 J리그처럼 일반적인 J리그 팀들처럼 좀 천천히 패스 위주로 풀어나가는 그런 축구를 하지 않고요. 이제 롱패스 위주로 뚝배기를 노리는 그런 굉장히 개축스러운 스타일을 추구를 하는데, 뭐 물론 여기서 그거는 편견이 좀 들어있는 부분도 있고 실제로는 전방 압박도 굉장히 강하게 하는 편입니다. 마치다 경기 재미없어요. 가시와 보세요. 가시와는 진짜 이런 축구예요. 아무튼 이 마치다의 축구 같은 게, 마치다의 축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윙어 위주의 축구를 해요. 그러니까 사실 뭐 톱이 좀 못해서 <laughs> 윙어 위주의 축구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이번 시즌 이제 득점 랭킹을 한번 보겠습니다. 소마 유키 9골 넣었고요. 윙어예요. 그리고 역시 윙어 니시무라 타쿠마 7골 넣었고요. 역시 윙어 나상호 선수 6골 넣었고요. 센터백 오카무라 4골, 사이드백 하야시 4골, 센터백 쇼지겐 3골, 그리고 스트라이커 미첼 듀크 3골, 그리고 오세훈 선수 2골, 그리고 역시 스트라이커 후지오 2골. 이게 좀, 이게 좀 그렇습니다. 이게 맞나? 그래가지고 이 마치다 같은 경우에는 1년 내내 좀 공격수에 대한 그런 뭐라고 해야지? 갈증이 굉장히 강했어요. 이제 당장 여기 나온 오세훈 선수 같은 경우에는 마치다에서 좀 움직임을 덜 가지고 가고 주민규 같은 느낌? 그런 너는 골에 집중해라, 너는 뚝배기에 집중해라 라고 했었는데 그 정작 골이 안 들어갔다. 그리고 미첼 듀크 같은 경우에는 오스트레일리아 국가대표인데 3골이죠. 이 선수는 굉장히 살짝 지금의 이호재 선수랑 비슷하지 않나 싶어요. 활동량도 있는 편이고 오히려 3, 4, 2, 1 포지션에서 2에 해당하는 위치에서도 많이 나왔고 하다 보니까 그래도 좀 아쉽긴 하죠. 호주 국대인데 그리고 뭐 스트라이커인데. 그리고 후지오 같은 경우에는 살짝 포처에 어울리는 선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선수가 185긴 하지만 굉장히 얄쌍해서 센터백하고 공중볼 경합을 하기는 좀 어렵고, 근데도 일단 후지오 같은 경우에는 빅게임에서 결승전 결승골도 넣었을 거고 그런 모습을 보여주긴 했는데 어쨌든 좀 아쉽죠. 이 선수들 골 넣은 거 합해봐야 이호재 선수 절반도 안 돼요. 그러면은 이호재 탐이 납니까? 안 납니까? 아예 한국 애들 가뜩이나 피지컬이 일본 애들보다 좋은데 그 중에서도 피지컬로 깨부수고 다니는 이호재 탐이 납니까? 안 납니까? 미첼 듀크 이번에 나갔지, 오세훈도 나갔지. 그러면은 그 연봉 이호재한테 4분의 3만 줘도 해결이 되는데 탐이 납니까? 안 납니까? 저는 오세훈 듀크 나가자마자 아, 이호재 이거 한번 찔러볼만 하겠는데? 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 마치다 경기를 계속 본 입장에서는 그 생각이 계속 들었습니다. 물론 간다 안 간다 그거는 좀 다른 얘기지만 아무튼 그런 게 있었고, 이 오세훈 선수도 좀 기구하다고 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울산에서 파장을 일으키면서 시미즈를 갔었죠. 시미즈에서 좀 그때도 한 두 골 넣었던 것 같은데 부진을 거듭하면서 마치다로 임대를 옵니다. 그리고 마치다에서 꽤 괜찮게 해가지고 마치다로 이적을 합니다. 그리고 다시 마치다에서 시미즈로 이적을 합니다. 뭐지? 뭐 하자는 거지? 왜 다시 영입을 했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좀 찾아봤는데, 이번에 시미즈 에스펄스 같은 경우에는 작년까지 비셀고베에 있었던 감독이 요시다 감독이 부임을 하면서 요시다 감독도 롱볼 축구예요. 그래서 마치다랑 이제 고베랑 경기하는 거 보면은 <laughs> 되게 웃긴 게 분데스리가나 개축 보는 그런 느낌이 났어요. 공수전환 빠박하게 하고 그리고 J리그 보는 느낌이 안 나가지고 되게 웃기긴 했는데, 아무튼 그런 부분이고, 이제 비셀고베도 롱볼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있는 매물 중에서 괜찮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오세훈 선수를 영입을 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두 선수 다 잘하면 좋겠어요. 근데 이호재 선수는 결과적으로 마치다의 연이은 오퍼를 거절을 했다고 하고, 그리고 오세훈 선수는 일본에서 좀 힘들었던 팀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뭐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죠. 은퇴할 때 기준은 평가는 반대가 될 수도 있겠고, 몇 년 전에 평가도 어느 정도 반대였었고, 뭐 두 선수 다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응원하는 팀의 그런 선수니까. 네.